자, 그러면 한 지문을 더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 팔 번이고요. 백구십구 쪽이고요. 얘도 비슷해. 뭐가 비슷하냐면은 약간의 계산이 필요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과학기술 내용이 나왔는데, 자, 우리가 이제 계속 생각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아, 나는 인문은 지문은 괜찮은데 과학기술이 너무 어려워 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는 것은 내가 지금 현재 배경 지식으로 문제를 풀고 있다는 거를 너네가 생각해 줘야 돼. 자, 우리가 어떤 비문학을 풀 때 배경 지식으로 문제를 푼다. 굉장히 위험해요. 배경 지식으로 풀면 안 돼. 아, 물론 배경 지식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은데 문제를 읽는 방식 없이 배경 지식만으로 풀잖아? 그럼 너네 수능 가가지고 만약에 모르는 거 나오면 어떡할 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글 읽는 방식을 연습을 잘 해놔야 돼. 됐죠? 자, 그러면은 얘도 어떻게 읽는지 볼게. 자, 세상의 모든 분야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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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가 나오는데, 자, 일 문단에서 지금 뭐래? 이상치와 결측치는 데이터 분석을 오류에 빠뜨리는 원인이 되므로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서 잘 처리해 주어야 한다. 자, 그러면은 이 지문은 얘들아 크게 몇 덩어리로 쪼개진다는 걸 예측할 수 있어? 두 덩어리다라는 걸 너네가 예측할 수 있으면 일단 지문 읽을 때 시작을 잘 찍은 거야. 오케이? 자, 첫 번째가 뭐야? 이상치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너네도 생각해봐. 읽으면서 이상치가 뭘까? 어떤 것의 이상이라는 걸까? 아니면은 정상이 아니라는 걸까? 이런 걸 생각해보라는 거지. 자, 정상적인 범위 밖에 있는가? 어, 나왔네. 그러면 이건 뭐야? 정상의 반대말이죠? 비정상인 값이란 뜻인 거지. 자, 단 하나라도 존재하면 분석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그래서 하나의 이상치가 데이터 평균을 크게 바꿔놓을 수 있어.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얘를 뭔가 우리가 찾아서 제거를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여기 이제 보면은 아주 짜잘짜잘하게 계산해야 되는 것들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어때요? 데이터 값들을 일렬로 작은 값부터 큰 값의 순서로 나열했을 때 여기서 오십 퍼센트 가운데 위치에 있는 값이 중앙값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너네 비문학 읽을 때 아까 내가 여기서 썼다가 지웠던 거 어떤 하나의 개념이 나온다. 그러면 그 개념을 하나로 통째로 이해하는 거는 사실상 의미 없는 짓이고, 그 개념을 우리가 분절해서, 다시 얘기하면은 쪼개서 쪼개서 분석 쪼개서 그 다음에 얘네들의 각 관계를 연결지어야 돼. 좀 전에 예시로는 뭐가 있었냐면은 예시에 자, 발행시장이 있었습니다. 아까 발행시장에 근데 종류 뭐뭐 있었어? 발행 방식에 있어서 사모 발행과 공모 발행이 있었죠?
요런 연결이 머릿속에서 되는 거야. 이거를 옆에다 쓰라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이거, 이게 되려면 뭐 해야 돼? 우리가 실제로 간쓸개 풀 때, 수특 독서 풀 때는 너네가 써놔야지. 왜냐하면은 <laughs> 이제 웃긴 얘기 하나 해주면 내가 정말 다양한 방법 알려주잖아. 내가 예를 들면 열 개 방법 알려줬어. 너네가 근데 와, 쌤이 알려주는 거 진짜 너무 도움이 돼. 그렇게 생각하는 애도 실제 수능 가잖아? 그 방법 중에 두 개 기억나면 다행이야. <laughs> 어? 너네 요번에 모의고사 어떻게 풀었어? 내가 알려준 거 하나도 기억 안 났을걸? 그냥 우당탕 퉁탕 막 그냥 막 난리 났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무의식 중에 그냥 되는 거야. 그게 될 때까지 우린 연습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자, 이거는 그, 그렇다 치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 뭐 정보를 정리하는 거야. 어떻게? 자, 자료 개수가 홀수이면, 홀수이면이라고 나왔으니까 지금 정보가 쪼개지잖아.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 중앙값을 계산할 때 중앙값은요, 두 가지 방식으로 정리한다는 거지. 홀수일 때는 어쩌고, 짝수일 때는 어쩌고 되는 것이고, 자, 홀수일 때는 어때? 앞에서 센 것과 뒤에서 센 순위가 같은, 자, 순위가 앞뒤가 같을 때, 자, 짝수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있는 두 값의 평균, 이렇게 되는 거지. 중앙에 두 값의 평균. 자, 하나 너네한테 또 팁을 말해주면 이런 방식 있지. 요렇게 자잘자잘하게 쪼개지는 거 간쓸개에서 되게 좋아해. 간쓸개 지문 너네가 풀다 보면은 이제 와, 진짜 개빡치게 만들어놨네, 너네 이런 생각이 들 거거든. 그게 요런 식으로 쪼개놔서 그렇고, 근데 내가 간쓸개 너네 풀리고 이제 이간 모의고사도 주는 이유가, 너네 모의고사 수능은 이런 식으로 정말 짜잘짜잘하게는 안 나오거든? 근데 너네 긴장하면은 그게 짜잘짜잘하게 보여. 긴장이 되면 정말 짜증나게 보여. 그러니까 이간 모의고사나 간쓸개로 미리 연습해 놓는 거야. 편안한 독서실 상태에서도 짜증나게끔 너네가 연습을 해놓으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것도 나오네. 자, 봐봐. 중앙값을 제이 사분위수라고 한다. 요거 우리 정리해야죠. 자, 이 중앙값을 이 사분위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중앙값보다 작은 값. 자, 중앙값이 있으면 얘보다 작은 값, 뭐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그 가운데에 있는 애가 일 사분위수고, 그 다음에 중앙값보다 큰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그 중에 가운데에 있는 애가 삼 사분위수가 되는 거지. 이렇게 지금 개념 정리를 해놨고, 그거에 대해서 그림도 이렇게 잘 매겨놨어. 자, 그러면은 이제 너네가 이거 읽어서 문제 숙제 해왔을 테니까 뭐 기억이 안 나겠지만 좀 오래돼서, 자, 적어놔줘. 여기 가운데 선 있죠? 얘가 이 사분위수야. 이렇게 됐고, 자, 그럼 너네 말해줘.
삼, 사분위수 어딨어? 삼. 작은, 아, 일, 일. 작은 애. 어, 요, 요, 여기. 그래서 여기가 일, 사분위. 그 다음에 요 위에, 아, 잠깐만. 너 어디였어? 어디였어? 여기가 아니죠. 여기가 아니죠. 여기 요 사각형의 요 밑에 여기가 어, 일, 사분위. 그리고 요 사각형의 위에가 삼, 사분위. 그래 얘들아, 그러면은 요 밖에 있는 요 선, 그 위에나 아래에 있는 이 동그라미들이 다 뭐야? 얘네들이 이상치다라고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치. 요 밑에 있는 애가 이상치다. 요렇게 만약에 이 지문 제대로 이해 못했던 친구가 있으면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웃긴 게 얘 이름이 좀 구려, 그지? 여기에 요 상자 밖에 이렇게 나와 있는 얘네들 있죠? 이 선? 얘네들을 수염이라고 부른대. 여기 상자 수염 도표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요렇게 정리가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 연습을 해놔야 돼요. 뭐를? 자, 이 도표 보는 법. 자, 도표는 지금 일단 여기 영부터 이백팔까지 돼 있는데 이거 이름 뭐야? 인덱스. 까먹었죠? 얘가 인덱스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 이백팔 개 있어요? 아니면은 더 많아요? 더 많아요. 왜? 영도 있잖아. 이백구 개예요. 이백구 개. 그래서 요거 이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인덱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행이랑 열이 있습니다. 자, 너네 가로가 행이야? 세로가 행이야? 그렇지. 자, 이렇게 보는 게 행입니다. 그러면 세로로 보는 게 뭐야? 열입니다. 이거 배경지식으로 알아야 되겠죠. 요거 적어 놓으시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일단은 알아두시고요. 일단 지금 우리 요 표에서 정리해야 되는 거, 자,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자, 어떤 영업사원의 판매량, 통근시간, 통화시간, 독서시간입니다. 자, 도대체 이 사 번 그 회사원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일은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어, 오지게 통화하고 다닙니다. 암튼간에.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고, 도대체 오 번 회사원은 또 뭐 하는 인간인가요? 책을 오지게 읽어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한 명 한 명을 우리가 이제 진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좀 웃겨. 자, 그러면은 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우리가 여기서 그 정리해야 되는 거는 각각 판매량, 그리고 통근시간, 통화시간, 독서시간에 그 이사분면, 아, 이사분면이래. 이사 뭐였지? 이사분위수. <laughs> 그리고 일사분위수랑 삼사분위수 요거 계산을 해놔야 되는 거죠. 근데 일단은 귀찮으니까 그냥 일단은 중앙값, 즉 평균값만 정리해봅시다. 자, 판매량, 그 다음에 통근시간 이렇게 한번 쓸게요. 그 다음 통화시간, 어, 이거 똑같네. 그 다음에 독서시간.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너네가 그러면 계산한 사람 있으면 말해줘. 자, 일단은 지금 여기 나오는 판매량에서 중앙값은 얼마예요?
중앙값은 오백이죠. 요게 이제 판매량이고요. 그 다음에 그 통근 시간에서 중앙값은 얼마입니까? 백팔십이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통화 시간에서 중앙값은 오입니다. 오. 그 다음에 독서 시간에서 중앙값은 얼마야 지금? 여기 보니까 다섯 번째 부분이니까 육이네요. 육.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한 게 얘가 지금 여기 하나 비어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를 빼고 우리 여덟 개 중에 구해야 되는 거 맞죠? 여덟 개 중에 한번 구해봅시다. 요거 이제 같이 해보자. 일단 우리가 그 아래서부터 개수를 세볼게. 자, 일. 자, 이거 삼 번 회사원 책 하나도 안 읽어요. 마치 우리와 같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삼. 그 다음 세 번째는 사. 네 번째는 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아니, 다섯 번째는 육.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칠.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십이. 그 다음 여덟 번째가 백이다. 자, 그럼 아까 뭐랬지? 이렇게 짝수개가 나올 때는 가운데에 있는 두 개의 평균값을 중앙값으로 결정한다고 했죠? 그럼 가운데 있는 애가 누구누군데? 여기 여덟 개니까 그러면은 사 번이랑 오 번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죠? 그럼 사 번에 오랑 그 다음에 오 번에 육 더하면은 십일이니까 아, 얘는 그럼 중앙값이 그 오 점 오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일 번은 그 우리가 이상치 계산하는 거 대입 안 해도 그냥 바로 나오죠? 백팔십은 그 잠깐만. 아, 통근 시간. 통근 시간에 백팔십은 중앙값이야. 이상치가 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적절이죠. 중앙값이에요. 그 다음에 이 번에 자, 판매량 열의 데이터에 이, 사분위수가 중앙값이죠. 중앙값은 판매량 오백. 그래서 이 번 적절이고요. 삼 번이 답입니다. 삼 번이 답인 이유는 통화시간 열의 허용 상한값 위에 이상치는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통화시간인데요. 자, 통화시간 요건데, 자, 통화시간은 이제 그러면 이 오를 가지고 좀 구해봐야겠네요. 자, 차근차근 그럼 봅시다. 너네도 이제 왔다 갔다 본문 봐도 되는데 내가 요거 정리를 해줄게. 자, 일단 지금 우리가 여기서 구해야 되는 게 삼, 사분위수랑 일, 사분위수예요. 여기서 삼, 사분위수랑 그 다음에 일, 사분위수를 구해야 돼. 자, 근데 통화 시간이니까 자, 통화 시간을 잘 봅시다. 여기서 방금 중앙값이 뭐였냐면 오였어요. 오. 자, 얘였고, 자, 그럼 이제 순서대로 다시 해보자. 자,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삼, 사, 오, 육, 칠, 그 다음에 팔, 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삼, 사분위수가 뭐야? 오보다 큰 애들 중에 중앙값이죠? 그럼 오보다 큰 애들이 누구누구 있냐 하면은 지금 여기에 그 육이랑 칠이랑 십사랑 그 다음에 어딨어? 오십이죠. 여기서 그러면은 중앙값은 칠에 해당하는 애가 되겠지? 칠. 그래서 중앙값은 칠이 됩니다. 그러면은 삼, 사분위수는 칠이야, 여기선. 칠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일, 사분위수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할 때, 아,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무, 아무도 말이 없어. 이거 짝수개잖아, 짝수개. 자, 그러면은 더했다 빼야죠. 자, 여기에 그 오 다음에 육, 칠, 팔, 구 나왔을 때 지금 칠이랑 팔 더한 다음에 이를 나눠야지. 그래야 삼, 사분위수가 나오죠. 그럼 칠 더하기 십삼이 이십일이죠? 거기서 이제 이로 나누면은 십 점 오가 되겠지. 얘는 십 점 오. 얘가 삼, 사분위수고요. 자, 이거 만약에 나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은 칠이랑 십사 더한 다음에 여기에 나누기 이 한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괜찮지? 요거는 괜-, 괜찮죠? 어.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자, 아까 그 네 번째랑 세 번째를 더해요. 그럼 칠이죠? 얘는 그러면은, 자, 삼 더하기 사를 이로 나눈 값이니까 얘는 삼 점 오다. 일, 사분위수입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계산해야 되는 게 여기에 그 허용 하한값, 그 다음에 허용 상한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 그 본문에, 아, 이거는 그냥 앞에 보는 게 빠르겠다. 자, 앞에를 보자. 여기 있거든? 보면서 갑시다. 일단 구했으니까. 자, 여기 보면은 어떤 값을 곱하는 것이 좋은 선택인가는 이상치를 제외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허용 상한값 계산하는 식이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차근차근 밑줄을 치면은, 자, 여기 일반적으로 허용 상한값은 아이큐알 돼 있는데, 아이큐알이 뭐냐면은 여기에 그 삼, 사분위수와 일, 사분위의 차이. 그래서 우리 아이큐알도 구해야 돼. 그럼 얘의 차이는 얼마냐면은 칠. 일단 요거 구하고요. 차근차근 하는 거야. 여기 써있는 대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일, 아, 뭐야. 그 다음에 일 점 오를 곱해서 얻은 값을 삼, 사분위에 더한 거야. 즉, 우리 삼, 사분위에서 허용 상한값을 구하려면 허용 상한값. 네.
일, 사분위가요. 좋아. 좋은 얘기야. 이 둘이, 아, 어, 어, 그러네요. 헷갈릴 뻔. 어, 그러네요. 자, 이거를 지우고, 여기가 이 플러스 삼 해서 이 점 오가 돼서 큰일 날 뻔했네요. 얘가 팔이 됩니다. 어, 팔이라고 잘 써놨네요. 어, 바보가 따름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허용 상한값. 자, 그러면은 차근차근 보면, 아니 이게 내가 왜 틀린 걸 모르냐면은 소수점으로 계산하게 만들어놔가지고 진짜 짜증나 죽겠어. 또 곱하는 것도 일 점 오야 또. 그지? 어. 자, 물론 근데 여기서 일 점 오로 곱하면 안 되죠. 우리 지금 여기 보기에는 뭐야, 아이큐알, 아, 일 점 오로 여기 돼 있네. 어, 일 점 오로 돼 있으니까 이제 일 점 오 곱하면 되겠다, 얘는. 자, 그러면은 여기 아이큐알에다가 팔에다가 일 점 오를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값을 삼, 사분위수에 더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십 점 오를 더해. 그러면은 자, 이제 내가 계산 안 할게. 너네가 말해줘. <laughs> 자, 내가 써놓은 거 볼게. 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 이거 맞는지 말해줘. 자, 얘는 이십이 점 오. 내가 잘 적어놓은 거 맞지? 어, 내가 계산을 어저께 해놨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부분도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하면은, 자, 얘는 허용 하향값, 하한값. 얘는 그럼 반대로 하면 되겠죠. 자, 얘는 이제 여기에 어디 써 있냐면은 주르르르르 허용 하향값은, 자, 일 점 오를 곱하여 얻은 값을 일 사분위에서 뺀 값이다. 자, 얘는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거꾸로 되는데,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 잠깐만, 다시 다시 천천히. 그 허용 하향 값은 얻은 값을 여기서 뺀 거다. 여기서. 그럼 이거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니? 맞지? 응. 자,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 값을 이 점 오에서 얘를 뺀 값이다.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된다. 사실 내가 이 밑에는 안 구했어요. 문제 풀 때 필요하지가 않아가지고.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나온다. 이렇게 이제 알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요거 계산을 왜 했냐면은, 자, 이제 표를 볼게. 표를 보면, 자, 우리가 지금 뭘 구하는 거냐면 통화 시간 구한 거죠. 그럼 통화 시간에서 지금 허용 하 상한 값이 이십이 점 오란 말이야. 그럼 이십이 점 오보다 큰 애는 누구밖에 없어? 사 번 회사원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상치가 뭐밖에 없어? 허용 상한에서의 이상치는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삼 번이 적절하지 않아진다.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영업사원의 독서 시간이 결측치라고 돼 있는데, 이건 그냥 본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요게 이제 숫자가 없음이라서 결측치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상자 도표. 내가 방금 틀릴 뻔했죠? 이거 이제 계산 잘못해가지고 칠이라고 썼는데 이게 이제 팔이 맞으니까 오 번에 이게 상자 높이가 되는 거라서 오 번 답 상자 높이가 팔이다. 이게 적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